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복되고 거룩하고 참으로 좋은 날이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이 날을 특별하게 여기고 이 날을 좋은 날이라고 구별되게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오늘 마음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고마우신 하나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다가 오늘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가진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이 모습 이대로 우리가 십자가 밑에 하나님 마음을 모읍니다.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과 은혜와 긍휼하심이 우리 예배드리는 모든 심령에게 가득 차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그 사모하는 분량만큼의 하나님 그 은혜를 채워갈 수 있는 시간 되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곳에 주의 임재하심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둘이나 혹 셋이 모인 곳에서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이 시간 이곳에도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장소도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하는 예배 처소로 삼았습니다. 하나님, 베델에서 야곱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한 것처럼 하나님 이곳에서 기도할 때 주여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는 놀라운 역사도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모두가 믿음의 대장부들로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은 가치관의 혼란과 하나님 죄악의 물결이 넘실넘실거리고 있습니다. 저희 모두는 말씀대로 예수님을 잘 믿고 잘 섬기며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저희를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 가운데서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이 나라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가 복을 받고 잘 돼서 다음 세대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데 좀 더 좋은 나라가 되게 하시며 세계 만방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나라로 이 땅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대통령과 지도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바르게 지휘하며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섬길 수 있는 그런 많은 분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동행교회도 하나님 이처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동행교회를 세워주신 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줄 고백합니다. 우리 동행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잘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곳에서 서로 섬기며 사랑을 나누며 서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공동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우리 전도사님, 하나님 성령의 권능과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는 갑절의 성령의 은혜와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각 가정의 영육간에 강건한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와 사랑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지키는 듯하지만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상관없고 구속한 주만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한 번 더 할까요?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상관없고 구속한 주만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내 영혼이 주로 주만 계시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
오늘 우리가 같이 이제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25장 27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아멘. 남유다 왕국, 북 왕국이 먼저 망하고 북이스라엘이 망한 다음에 바로 얼마 가지 않아서 남유다도 결국은 망하게 됐습니다. 성경은 매우 분명하게 남북, 북남이 다 망한 이유를 한 가지 이유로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라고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신하여서 우상들을 섬긴 이유가 뭘까요? 망하려고요? 그게 아니라 우상을 섬기면 행복하고 즐겁고 평안하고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부귀를 누리고 명예를 누리고 모든 국가들과 평화를 누릴 수 있고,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농사도 잘 되고 자식도 많이 낳고 이런 행복이 주어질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우상을 섬겼습니다. 여기에 참으로 아이러니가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왜 섬겼다고요? 이방의 우상을 섬기면 행복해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방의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이방인들에 의해서 자기의 인생이 망가지고 나라가 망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지 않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찌르는 가시가 됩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하면 돈이 행복을 가져다 줍니까? 아니죠. 돈 때문에 훨씬 더 불행해지고 고통스러워지고 아프게 됩니다. 인생이 완전히 망가지기가 쉽고요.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하나님보다 자녀를 사랑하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죄송합니다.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 자녀로 말미암아 기쁨과 만족과 행복과 진짜 원하던 그거를 얻을 수 있습니까? 아니죠. 죽을 때까지 자녀가 늘 시험거리요 무거운 짐이 되거나 자기에게 찌르는 가시가 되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행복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사는 삶입니다.
우리는요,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밖에 없지요. 그런데 구원을 위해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까? 예? 구원보다 작은 이유지만 우리가 인생을 정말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 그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정 가운데를 위치하고 그 보좌를 우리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우리는 진짜 그제서야 비로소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무엇을 선택했어요? 이방인의 우상을 섬기기를 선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이스라엘을 향해서 뭘 들었다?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잘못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회초리를 들었던 일을 열왕기 마지막 장 24장, 25장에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더 이상은 두고 볼 수 없겠다라고 해서 징계를 내리시는데 회초리로 때리시게 되는데 그 이야기가 24장, 25장에 길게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런 경우가 있죠. 자녀가 잘못해서 회초리를 들었을 때 자녀가 처신을 잘하면 10대 때려야지 했는데 몇 대 때립니까? 한 대 때립니다. 정말 잘하면 그래 이번만 봐줄게 합니다. 근데 사소하게 잘못해서 한 대 때리기로 했는데 <laughs> 미안합니다. 반성이가 생각이 나서 한 대만 때리고 치울 일인데 얘가 반항을 하고 못되게 행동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10대 맞습니다. 10대로 안 되고 100대 맞습니다. 그리고 갖가지 어려운, 이렇게 이제 징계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들었을 때 납작 엎드렸으면 참으로 좋았겠는데 24장, 25장에 나타난 징계를 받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오늘 살펴보고자 할 건데요. 첫 번째 징계는 누구 때입니까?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왕 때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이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금방 손쉽게 정복했어요. 그때 성전에 있던 기명 몇 개를 빼앗기게 되고, 그리고 다니엘을 비롯한 왕족, 귀족 몇 명만 이렇게 사로잡혀 가는 걸로, 그 뒤에 일어날 일들에 비하면 굉장히 아주 경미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회초리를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선지자들을 통해서 너희 망한다 망한다, 그러니까 그 벌을 순히 받아라 라고 얘기를 하셨고, 그 일이 실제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이때 어떻게 됩니까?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일이 벌어졌구나.
예루살렘이 함락됐구나. 이제부터라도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다라고 판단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정치를 잘못했지, 외교를 잘못했지, 우리가 군사력을 기르지 못했지, 우리가 좀 더 외교에 신경 쓰면 바벨론은 능히 방비할 수 있지. 그래서 뭐합니까? 반역합니다. 바벨론에 반역을 했어요. 그런데 겉으로 드러난 건 바벨론의 반역이지만, 그러나 이 바벨론의 침략은 선지자들은 분명하게 알려줬습니다. 누가 하신 일이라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하신 거라고 인정을 하고 믿음을 가졌다면 바벨론을 통한 징계를 달게 받고 그 압제의 무게를 견뎌냈어야 하는데 반역합니다. 하나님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징계도 인정하지 아니하고 겸손하거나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두 번째 회초리는 좀 더 세게 맞게 되는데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왕 때에 2차 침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기원전 597년에 두 번째 함락이 되는데 이번에는 좀 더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이전에는 왕과 왕족과 몇 명만 포로로 사로잡혀 갔는데 이번에는 성전과 그리고 왕궁의 보물고가 털리고 그리고 일반 백성들, 그 다음에 기술자들과 이제 군인들이 아주 대규모로 포로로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두 번째 두들겨 맞았어요. 정신 차렸을까요? 아니죠. 정신 못 차립니다. 여전히 하나님께 다시 또 반역합니다. 뭐 그런 게 어딨어. 우리는 끝까지 싸울 거야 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메어주신 멍에를 매지 아니하고 바벨론에게 반역을 하고요. 그래서 세 번째로 침공을 당하게 되는데 느부갓네살 왕도 이번에 화 났겠어요? 안 났겠어요? 항복한다며. 그리고 자꾸 자꾸 반역을 하니까 이번에는요, 불태웁니다. 예루살렘이 완전히 초토화되고요. 성전과 왕궁이 완전히 회파돼요. 성전에 있는 모든 것, 그리고 아주 빈천한 자를 제외하곤 그 안에 있었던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이 싹 잡혀갑니다. 완전히 망했어요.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이 얼마나 화가 났던지 왕만 세우면 얘네들이 뭐해요? 반역을 하니까 야, 왕조 이제 없애. 그러지 말고 이제는 총독을 세워서 그달리아라고 하는 총독을 세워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겠다라고 결정을 한 겁니다. 성도 무너지고 왕궁도 무너지고 성전도 무너지고 아무것도 남았지 않고 똑똑하고 잘나고 이런 귀족들 엘리트층도 다 잡혀갔어요. 그러면 이제는 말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 들었을까요? 안 듣습니다. 그달리아라고 하는 총독을 세웠자고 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의를 해서 그달리아를 살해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느부갓네살이 올게 걱정되니까 어디로 도망가요? 이집트로 도망갑니다. 정말 대단한 집념으로 하나님께 반역을 한 거죠. 이 정도면 진짜 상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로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래 할 수 없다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집트로 도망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십니다. 야, 이렇게 두들겨 맞았는데 너희가 겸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니? 야, 너희들 지금 너희들 생각에 이집트까지 왔으니까 안전하고 평안하고 그냥 살 수 있을 것 같지? 너희 말이야, 너희는 기근과 칼과 전염병으로 고통을 받게 될 거야. 심판을 피하지 못할 거야 라고 하는 경고를 주셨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거절하고 그가 가진 생각을 버리지 아니하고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우습고 만만하게 생각하고 선지자가 말하면 아니야, 그런 거 없어, 무슨 거짓이지 라고 아주 완악하고 강팍한 마음으로 끝까지 항거하고 그렇게 해서 고통을 다 받아냅니다. 그리고 나서 장면이 바뀌고요. 열왕기 하의 마지막은 여호야긴의 이야기를 해서 마무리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이 그거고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뭐라고 합니까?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여기서는 이제 여호야긴이 회복되는 이야기를 표현합니다. 7개의 동사를 통해서 그의 회복을 묘사하고 있죠. 옥에서 내놓아 머리를 들게 하고 좋게 말하고 지위를 높이고 죄수복을 벗게 하고 먹게 하고 쓸 것을 죽을 때까지 받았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자비와 긍휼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에윌 므로닥이라고 한 왕을 통해서 여호야긴 왕에게 이제 전달되고 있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회복이 됐으니 다행이다, 끝이다 라는 생각이 드나요? 네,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뭐라고 합니까? 여호야긴이 몇 년 동안이요? 37년 동안. 여호야긴은요, 18살에 왕위에 올라서 3개월 왕노릇하고 바벨론에 끌려가서 몇 년 동안? 37년 동안 감옥에 있다가 감옥에서 나오니까 저랑 비슷한 연배의 55살의 아저씨, 초로의 아저씨가 됐어요.
이제 회복이 됐으니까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니요. 젊은 시절, 그 좋은 시절 다 날려버리고 이제 신경통 걸리고 위장병 걸리고 그죠? 머리 다 빠지고 완전 폐인돼서 나왔어요. 근데 그 이야기예요. 그거 피할 수 없었냐. 지금 25장, 24장, 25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하는 이야기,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완전히 망하게 된 이야기, 1차, 2차, 3차에서 고생한 이야기 우리 읽었잖아요. 근데 성경에 뭘 말해주는 거예요? 37년 동안 고생한 이야기, 이거 진짜 필요했느냐? 첫 번째 두들겨 맞았을 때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고 납작 엎드렸으면 그게 맨 바닥이고 그때부터 바닥을 쳐가지고 금방 머리가 들고 옷을 갈아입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었다 거죠. 24장, 25장 내용을 쭉 읽어보면 그죠? 신라가 망한 거, 고려가 망한 거, 조선시대에 조선이 망한 것과 같은 감정. 정말 이렇게까지 고통당할 필요는 없었는데 1차 포로만 됐으면, 몇 명만 사로잡혀 갔으면, 그때 엎드렸으면 안 당해도 당할 고통을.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요, 모르는 일로 불행해지지 않고 아는 일로 불행해져요. 하나님의 음성을 거절하는 걸로, 하나님 무서운지 모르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하고, 아, 이거 아닌데, 그거 아닌데 내가 내 길을 결코 놓지 않겠다, 자기의 길을 고집함으로 고통을 반복합니다. 잘못하는 건 그럴 수 있는데 음성을 듣지 않아서, 고치지 않아서 그렇게 살 이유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살 이유가 없어요. 고통당하며 살 이유가 없는 거죠. 제가 요즘에 싸우는 게 하나 있는데, 개인적인 얘기인데, 이제 자녀들도 크고 이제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제 나이 또래면 노후도 걱정이 되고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돈을 좀 쉽게 편하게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다. 뭐 다 그렇지만 다 그런 생각 안 하시지 않잖아요. 하시죠. 근데 그 생각이 어느새 자리를 잡게 되면요, 그리고 내가 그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면 저는 굉장히 불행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안 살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 생각이 들 때마다 기도하고 또 그런 세속적인 생각과 저는 뭐 해야 돼요? 싸워야 되는 거죠. 싸워야 돼요. 하나님의 경고일 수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싸우지 않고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 마음속에 어떠한 생각, 자본주의적인 생각으로 여러분들을 대하고 자본주의적인 생각으로 일상을 살아가고, 그러다 보면 아마도 저는 행복을 빼앗길 겁니다. 불행할 겁니다. 이 속에는 내 삶은 전쟁이 되어버릴 거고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를 받는 그 자체로 고통스러운 지옥과 같은 삶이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모르는 일로 불행해지지 않아요. 무슨 얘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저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 겁니다 라고 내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붙들고 있고 완악함과 교만함으로 붙들고 있는 것 때문에 불행해지기 쉽습니다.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번에 걸쳐서 네 번에 걸쳐서 고통을 받으면서도 결코 내놓지 않았던 아집과 교만과 완악함을 교훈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실 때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버릴게요. 포기할게요. 내어 맡길게요. 라고 해서 우리가 남보다 가진 게 없을 수는 있고 연약할 수는 있지만 이 세상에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었기 때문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하루하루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내어놓지 못하는 곳이 혹시 있는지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주 앞에 내놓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내어놓고 모든 것을 맡기고 이 땅 가운데서 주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안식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